자, 공부를 못한다. 다 들어오세요. 교육공화당입니다. 공부를 못한다. 자, 다 들어와. 지방대 왔다 왔다. 모두 모입니다. 교육공화당으로 집합, 집합. 이서울대학교 상위 십 퍼센트인 거 다 알고 있지. 한 반에 삼 등이야. 나머지는 다 어디로 가야 되냐고. 지방대 가야지. 전문대 가야지. 지방잡대 가야지. 취업이 안 된다. 모두 모입니다. 학벌주의 완전히 갈아 마신다. 공부 잘하면 서울대 간다. 공부 잘하면 출세한다. 이거 반드시 뿌리 뽑겠습니다. 개나 소나 인서울대학교에 간다. 바로 이겁니다. 교육제도 개혁. 독일식 교육 도입으로 개나 소나 공짜로 서울대 갈 수 있다. 브라보. 박수. 자, 하세요. 자, 평생 자 빚만 할 거냐고. 지금 딸딸이만 치고 살래. 자, 아들 놓고 딸 놓고 한번 살아보자. 친구들아 다 이리 모여. 평생 자 결혼도 하고 아들 놓고 딸 놓고 한번 살아보자고. 얘들아 다 이리 들어와. 안 그러면 평생 개 한 마리도 못 키운다. 다 알고 있지. 지금 큰일 났습니다. 지금 예, 결혼 정말 아무도 못합니다. 월급 자 삼백 받아도 결혼 못합니다. 지금 예, 큰일 났습니다. 결혼 지금 아무도 못합니다. 다들 지금 다 자 집합 집합 검색 부탁해요. 교육공화당 검색 한번 부탁합니다. 전부 다 찌질이 찐따들 다 모여. 공부 못한다. 다 다 들어와. 지방대 갔다 왔다. 모두 모여. 지금 예, 큰일 났습니다. 지금 예, 전부 다 병신됩니다. 한마디로 평생 자 개 한 마리도 못 키운다. 큰일 났다 지금 예. 그러나 길이 있습니다. 바로 바로 접니다. 안재호 박사입니다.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. 자, 여러분들 알바도 결혼할 수 있다 이거야. 브라보. 가능합니다. 한마디로. 자, 다 돈이 문제 아닙니다. 한마디로. 자, 이건 다 잘못된 교육 제도 때문에 지금 결혼 아무도 못합니다. 다 알고 있지. 학원비가 툭하면 백만 원, 이백만 원이야. 어떻게 애 키우냐고. 아무도 못 키우지. 다 들어오세요. 자, 가능합니다. 자, 지금 그렇습니다. 지금 예, 그렇습니다. 자, 지금 예, 연봉 오천만 원, 칠천만 원도 결혼 못합니다. 지금 큰일 났습니다. 노인밖에 없습니다. 한마디로 대한민국 아이들이 사라집니다. 노인밖에 남지 않습니다. 개만 키웁니다. 지금 나라 지금 완전히 파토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자, 평생 개 한 마리 키우고 살고 싶냐고 다 들어와. 자, 공부를 못했다. 자, 진학에 실패했다. 인서울대학교에 못 갔다. 모두 모두 모여 모여 다 들어오세요. 공부를 못한다. 웰컴 환영합니다. 공부 다 못하지. 다 들어와. 공부 잘하기 한마디로 하늘의 별 따기야. 알고 있지 전부 다. 인서울대학교 상위 십 퍼센트 한 반에 삼 등입니다. 나머지는 다 어디 가죠? 나머지들 다, 나머지들은 다 결국은 예, 지방 갑니다. 자, 전문대 가야 됩니다. 다 들어오세요. 자, 개나 소나 인서울대학교에 간다. 자, 학벌 차별 완전히 확 찢어버린다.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, 브라보 박수 한번 치고. 자, 알겠죠? 자, 다 들어오세요. 자, 감사합니다. 공부를 못했다. 자, 지방대 갔다 왔다. 자, 월급 겨우 이백오십이다. 다 모여. 지금 예, 결혼을 그냥 지금 예, 좆도 못한다. 다 들어와. 찐따들. 교육의 실패자, loser, 찌질이 찐따들 뭉치자. 이것들아 다 들어와. 전부 다 교육공화당이다. 교육의 패배자, 인서울대학교 실패한 사람들 다 모여 모여 다 뭉치자고. 가면 길이 있다. 왠지 알죠? 전부 다 전부 다 거의 다예요. 왠지 그 이유 알죠? 인서울대학교 상위 십 퍼센트입니다. 한마디로 자, 한 반에 삼 등입니다. 대부분 다 지방 가야 된다. 집이 서울이지만은 맞다 틀리다 당연히 맞지. 다 들어와. 자, 문제는 바로 그거예요. 전부 다 지방 가야 돼. 자, 오세요. 자, 지방 갔다 왔다. 잡대 갔다 왔다. 취업이 안 된다. 월급이 작다. 결혼 못한다. 모두 모여. 바로 여기다. 이생망들 다 모인다. 뭉치자. 이생망들. 결혼 못하는 것들 다 들어와. 전부 다. 다 들어오세요. 나도 한번 아들 놓고 딸 놓고 한번 살아보자고. 자, 결혼 못하는 애들 다 들어온다. 다 들어와. 다 들어오세요. 결혼 못하는 불쌍한 사람들 다 모여 모여. 다 이리 들어오세요. 가능합니다. 지금 그렇습니다. 지금 여기 사람들 아무도 결혼 못한다. 다 알고 있지? 다 들어와. 가능합니다. 한마디로. 자, 개나 소나 결혼시킨다. 이루어진다. 알바도 결혼할 수 있다니까 지금 가능해요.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. 한마디로 돈이 문제 아니에요. 바로 잘못된 교육 제도 때문에 지금 예, 대부분 다 결혼 못합니다. 나도 한번 또 다시 지방대 갈 건데 애는 낳아서 뭐하나 잘 못 키울 건데 학원비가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이야. 어떻게 애 키우냐고. 그냥 딸딸이 치고 살아야지. 다 들어오세요. 교육공화당 안재호 박사입니다. 자, 박수. 자, 개나 소나 결혼한다. 가능하다. 이것들아 다 모여 모여. 자, 다 들어오세요. 자, 개나 소나 애 키운다. 개나 소나 인서울대학 간다. 좋지. 박수. 자, 다들 보, 보여. 공부를 못하지 전부 다, 다 들어와. 지방대 갔다 왔지. 다 합니다. 저기다가 다 들어오세요. 거의 다 지방대 갑니다. 한마디로 냉정한 현실입니다. 인서울대학교 상위 십 퍼센트 한 반에 삼 등입니다. 문제가 나머지는 다 어디로 가야 될까요? 당연하지, 지방이지. 자, 갑니다. 지방대 갑니다. 전문대 갑니다. 취업 안 됩니다. 월급이 작습니다. 다 모여. 평생 개 한 마리 키우고 살고 싶냐고. 평생 딸딸이만 치고 살래. 다 모여. 집합 집합. 나도 한번 아들 놓고 딸 놓고 한번 살고 싶다. 이기야 가능하다. 다 들어와. 전부 다 검색 한번 부탁합니다. 검색 한번 가능합니다. 한마디로. 자, 다 들어오세요. 자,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. 아파트가 문제가 아닙니다. 한마디로 바로 그거예요. 사교육비, 학원비 때문이야. 전부 다 결혼. 애 못 키웁니다. 애 키우면 뭐하냐고. 또다시 찌질이 될 건데 다 들어오세요. 자, 찌질이 찐따 지방대 다 모인다. 어, 감사합니다. 다 들어오세요. 예, 감사합니다.